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 미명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 어떠한 일이 우리 안에 일어난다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사는 입다입니다. 입다는 기생의 아들입니다. 그 아버지는 길르앗이라고 하는 지방에 살고 있는 길르앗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본부인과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즉 입다는 첩의 아들이었는데 그냥 첩도 아니고 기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본처의 자식들이 서자 출신인 입다를 괴롭히었고 결국은 그를 쫓아내었습니다. 이에 입다는 길르앗에서 동북쪽으로 약 24km 떨어진 돕 땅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고향에서 살지도 못하고 오히려 멀리 떨어져서 그렇게 서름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계층이 매춘부들과 기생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막 제사를 드리러 나오지도 못하는 그러한 처지가 바로 그들의 처지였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바로 그런 천대받는 사람의 몸을 통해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기생의 아들, 가장 천대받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암몬 자손을 물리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은혜가 무엇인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차별이 없이 사랑을 베푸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차별을 합니다. 그 사람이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 학식이 많은 사람이냐 그렇지 않은 사람이냐, 사람들은 차별을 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혀 차별을 하지 않으십니다. 피부색이 어떻다 할지라도 가문이 어떻다 할지라도 비록 그가 태어난 혈통이 아주 형편없는 자라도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가문도 혈통도 그렇게 없는 서자가 바로 입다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당시 사회에서 가장 천대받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거기다가 그는 쫓겨난 신세였습니다. 그는 아무리 보아도 하나님께서 지도자로 쓸만한 이유를 갖추지 못하였고 세상 사람들이 그를 지도자로 세울 만한 어떠한 능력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의 그러한 가치관으로 지도자를 뽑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두 다 사랑하시기에 비록 천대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를 리더로 세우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차별이 없으신 그러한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놀라운 분이심을 분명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는 이러한 예가 참 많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애굽에서 취한 아브라함의 여종인 하갈도 역시 보잘것없는 그러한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광야에서 울고 있는 슬픔을 하나님은 기억하셨고 그에게 찾아가셔서 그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또한 여리고성 기생이었던 라합 역시 보잘것없는 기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여인도 역시 사랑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은혜를 베푼 사람들을 구약 성경에 보십시오. 과연 이러한 기생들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우리 족보에 벼슬을 많이 한 사람들, 누구누구 몇 대손이다, 오히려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그렇게 권력과 지위가 있는 사람들을 드러내기 좋아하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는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유대인들만 들어간 것이 아니고 이방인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천하디천한 기생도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주님에게 별명을 붙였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라고 그렇게 별명을 붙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별이나 신분이나 학력이나 가진 것이나 외모나 재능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모두에게 누구에게나 똑같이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바로 이러한 사랑으로 이방인도 택함을 받았고 이방인의 사도로 사도 바울이라는 그러한 사람을 세우셔서 이방인인 우리 모두에게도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만 구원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며 유대인 중심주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모든 사람이 구원의 대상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둘째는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일꾼으로 쓰신다는 사실입니다. 입다가 영웅이 된 것은 그가 능력이 많아서 영웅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가셔서 그를 택하셨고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여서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자 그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되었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암몬으로부터 구출해내는 놀라운 역사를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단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싸움은 잘하였지만 그러나 보잘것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약하디 약한 입다를 택하여서 그를 지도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군사훈련의 경험도 없고 전쟁의 경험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여기저기 떠돌아다닐 뿐만 아니라 잡류들과 어울리는 그런 불황자들의 우두머리일 뿐이었습니다. 버림받은 사람들의 무리들 가운데 아주 초라한 행색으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는 그러한 방랑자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를 택하셨고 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웠던 것입니다. 모세와 같은 그는 학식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혀 자격이 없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기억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도자로 세웠고 암몬으로부터 구해주셨고 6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로 그렇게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 히브리서 11장 32절에 보면 믿음의 영웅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기드온, 삼손 등과 함께 이 입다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에 입다만한 사람이 없어서 입다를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쓰셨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나 약하고 겸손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입다가 하나님께 쓰임받은 이유가 있다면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지만 자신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매사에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신앙적인 자세를 가졌고 겸손하고 또 겸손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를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겸손하고 겸손한 자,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러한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렇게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것은 하나님을 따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은 바로 이러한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같이 연약한 사람들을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셨고 우리를 지명하셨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겸손하게 비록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귀하게 쓰시고 그 사람을 더 큰 축복으로 하나님께서 또한 칭찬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부르심에 자부심을 가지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너는 불렀나니 라는 이사야서 43장 말씀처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택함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며 자부심을 가지시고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정받는 춘천석사교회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하나님께 더 크게 들어 쓰임받고 하나님께 칭찬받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